예, 반갑습니다. 창원 지인부동산입니다. 지금 소개할 물건은 주택 매매입니다. 물건 번호는 202516, 위치는 의창구 봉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대문 기준으로 동북향입니다. 매매가는 5억 9천, 대지는 249제곱미터, 약 76평 정도 나옵니다. 건령이 12년 된 아주 깔끔한 새주택입니다. 구조는 2층 주택이며 1층은 3룸 플러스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은 2룸 플러스 원룸 플러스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서 창원 지인부동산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물건 정보 검색 가능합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